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천백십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오늘 수요일이고요. 어, 오늘 조금 많이 구매를 했는데, 어, 네 장만 오픈할 거예요. 어, 네 장만 오픈할 거니까, 어, 참조 잘 하셔가지고, 어, 이번 주 로또 마킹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판단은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요. 뭐 버릴 거 있으면 버리고, 나올 것 같으면, 어, 취하셔가지고 마킹 하시면 되겠죠. 오늘 구매한 것 중에, 어, 숫자 있죠, 숫자. 뭐 이십일 번을 좀 쓴 것 같더라고요. 하고 사십일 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일구수죠, 일구수. 간만에 일구수가 나왔는데, 잠깐만요. 부드럽지가 않아가지고 아마 이거 네 번인가 네 번인가 될 거예요. 사십일 번 여기 있죠? 어, 이십일 번 여기 있고, 여기 보면 이게 네 번이네요. 관계는 괜찮네요. 어, 관계는 좋습니다. 뭐 이거 두 개가 나오면 어, 좋긴 좋겠는데 <laughs> 이거 말고 다른 숫자도 있으니까 어, 네. 애비 숫자 중에 하나죠. 애비 숫자 중에 하나인데, 어, 이십일하고 사십일은, 어, 궁합이, 어, 그런대로 괜찮은 거죠. 네 번이면, 네 번이면 괜찮은 겁니다. 구백오십 회부터 지금까지죠. 구백오십 회부터 지금까지. 어, 동시 출연 빈도. 자, 네 번이고, 이제, 어, 제가 매번 말하지만 이런 숫자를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게 기본이 되는 제가 보는 회귀법 있죠. 제가 보는 회귀법입니다. 어, 제가 보는 회귀법을 기본으로 해, 베이스로 했을 때, 어, 뭐, 이제 일구수도 나올 확률이 있고, 뭐, 이제 궁합수도 따져야겠죠. 어, 이래저래 해가지고, 이제 애비 후보 숫자예요. 애비 후보 숫자. 뭐, 이십일 번, 뭐, 사십일 번 빼고 다른 숫자도 있습니다. 다른 숫자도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반자로, 어, 오늘 같은 경우에 반자로 이렇게, 어, 구매를 했고, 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뭐 오늘 다른 숫자 반자도 있긴 있지만 그냥 이십일 번, 그냥 사십일 번 이렇게 한 거예요. 오픈되는 반, 반자 고정수의 숫자가 이십일, 사십일이 있으니까, 어, 제가 보는 회귀법에 전혀 없으면은, 회귀법에 거의 아예 안 걸려 있다면은 아예 이렇게 쓰지도 않을 건데 구매하지도 않을 거고, 근데 뭐, 뭐 강하지는 않아요. 강하진 않고 그냥, 그냥 평범해. 좋게 말하면 진짜 그냥, 그냥 뭐 백 번 양보해가지고 그냥 평범해. 이 정도 수준이에요. 뭐 강하게 튀어올라오, 튀어서 나올 숫자는 아닌데, 어, 이래저래 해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뭐 이십일 번, 사십일 번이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뭐 여기에서 이제 또 이제 뭐 이걸 또 대입할 수도 있는데, 어, 이걸 대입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이건 넘어갈게요. 그냥 십이 번만 한번 해볼게요. 십이 번만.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십일 번이, 어, 여기는 다섯 번이네요. 다섯 번. 십이 번은 다섯 번. 어, 십이 번 다섯 번. 그러면, 어, 이십일 번하고도 한번 봐야겠죠. 이십일 번하고 이제 십이 번하고 봐야 하는데 얘는 세 번이네. 그런대로 괜찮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대로 뭐 괜찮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뭐 여기에 뭐 그것도 있죠. 상급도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 자, 오늘은 이쯤에서. 자, 오늘 한 개, 아, 여기네. 자, 여기 한 칸 올라가고 또 한 칸 올라가면 세 칸이 되는데 이것만 봐서는, 자, 이것만 봐서는 뭐 세 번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세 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세 번 나올 수도 이렇게 세 번. 어떤 숫자가 꼭, 어, 이십일 번이 아니더라도 십구 번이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이십 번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세 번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게 때로는 이게 어렵다는 거죠. 어, 확률로 봤을 때는 좀 어려운데, 어, 숫자 위치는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된다면. 이십일 번 해가지고 세 번이 나올 수가 있고, 뭐 십구 번이 해가지고 세 번이 나올 수가 있고, 이십 번이 해가지고 세 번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 번이 나오기를 연속으로 세 번 나오기가 좀 힘드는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 판단은 알아서. 그리고 안 나올 것 같다 하면은 그냥 십구, 아니 이십일, 십구, 이십일로 이제 없애버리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사십일은 여기에 있네. 사십일은. 자, 지난주 사십이었죠? 어, 지난주 사십이었는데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아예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자, 이것만 봐서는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이것만 봐서는 좀 힘들어 보여. 뭐 이래저래 뭐 회귀법이다, 이제 출현 빈도다 해가지고 숫자를 어, 마킹 해가지고 반자를 돌렸는데, 단순하게 이거, 이것만 봐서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힘들어 보이죠. 또 변수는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니까. 자, 바로 갈게요. 바로. 아이고, 첫 번째 반자입니다. 첫 번째 반자. 만 오천삼십삼 장이죠. 만 오천삼십삼 장. 어, 대박집에서 구매했어요. 대박집에서. 어, 대박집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픈할 건 네 장이에요. 오픈할 건 네 장이에요. 아, 오늘 나도 모르게 수동을 구매를 했네. 원래 수동 금요일날 구매하려고 했는데, 어, 이제 멤버십 회원님한테 오픈할 거, 그, 수동을 금요일날 구매하려고 했는데 오늘 구매했네요. <laughs> 모르고 엉뚱한 걸 구매했네. 자, 여기 아까 말한 거 있죠? 뭐 이십일 번 있고 사십일 번 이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얘네들은 네 번이라는 거죠. 네 번. 뭐, 네 번인데. 자, 반자 한번 보시고요. 반자 고정수, 그 다음에 랜덤 숫자 봐야겠죠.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 어, 특이한 게 있다면 이거 삼십구 번이 세 개 나왔습니다. 삼십구 번이 세 개 나왔어요. 만약에 삼십구 번이 나오면 이제 이월수죠. 만약에 삼십구 번이 나온다면 이월수. 어, 그리고 삼 연번이겠고요. 뭐 삼구, 사십, 사십일, 삼구, 사십, 사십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내가 이걸 또 왜 샀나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그냥 일구수가 있긴 있는데 <laughs> 회귀법하고 조금 회귀법하고 궁합이 좀 맞는 거하고 다르게 보면 아, 내가 이걸 왜 샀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삼십일 번 일 코스, 칠 코스, 칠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 자, 첫 번째 반자였습니다. 이십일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 이십 번대네. 음, 이건 또 주초라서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어, 주초라서 어차피 뭐 일요일, 아니 월요일 날, 화요일 날, 빠르면 일요일 날까지 해가지고 나온 숫자들이라서, 자, 이십일 번, 뭐 이십삼 번, 어, 이십오 번이네요. 다 한 칸뜨기네. 두 칸뜨기죠. 두 칸뜨기인데 징검다리죠. 어, 두 칸뜨기인데 징검다리. 궁합은 잘 맞으려나 잘 모르겠는데, 얼추 그래도 얼추 보긴 봤을 건데, 너무 나쁘면 이렇게 안 갈 건데, 세 개 다 나쁜 건 아닐 거예요. 세 개 다 나쁜 건 아닐 겁니다. 뭐 이건 오늘 한 장만 구매했죠. 이건 오늘 한 장만 구매한 거예요. 앞으로도 이건 이제 안 구매할 건데 혹시 몰라가지고 이십 번대가 쭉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어, 여기 이십이 번 하나 껴있는 거 빼곤, 그죠? 여기 이십이 번 하나, 하나 껴있는 거 빼고는 이제 없죠. 네, 없습니다. 이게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사 번 두 개, 삼 번, 오 번, 팔 번, 구 번. 여기 또 삼십구 번 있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어, 여기는 이제 십이 번이네. 십이 번, 뭐 이십육 번, 그 다음에 삼십팔 번이에요. 아까 이십 번대에서는 그게 없었죠. 이십일 번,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오 번이었죠. 그죠? 바로 전장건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자, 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입니다. 이번 주, 이번 주 이십팔 번이 나오면 참 좋긴 좋겠는데, 이십육 번이 나오면 좋겠는데, 뭐 앞서 뭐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도 있었지만, 뭐 이제 여기에서만 볼 때, 저쪽에서 봤을 때는 뭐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이 나와야겠지만, 이쪽에서 볼 때는 뭐 이십육 번이 꼭 나왔으면 하는 숫자예요. 반대로 말하면 이제 이십육 번이 나오기가 좀 힘들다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이십육 번이 나오기가 좀 힘들 것 같다. 내 생각엔 잘 나올 거, 나올 것 같은데 반대로 생각하면 안 나올 것 같은 숫자이긴 해요.
자, 아무튼 십이, 이십육, 삼십팔, 십이, 이십육, 삼십팔입니다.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 십 번 여기 또 사 번 있고요. 어, 십삼 번 두 개 있고, 음, 뭐 랜덤 숫자는 그렇게 눈에 띄진 않네요. 십삼하고 삼십일 번하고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고요. 삼사삼오, 사일사사사오 넘어갈게요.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등 당첨 대박 나세요. 대박 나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십이 번, 이십일 번, 사십일 번이에요. 여기 또 나왔네. 어, 이십일 번하고 사십일 번, 그 다음에 십이 번, 우리 아까 봤죠? 어, 십이 번. 뭐 그런 대로 괜찮죠? 이 세 개가 십이 번, 이십일 번, 사십일 번. 천오백삼십육 장, 천오백삼십육 장, 삼십삼 장에서 출발했죠. 천오백삼십육 장. 십이, 이십일, 사십일. 어, 랜덤 숫자 한번 볼게요. 어, 팔 번 두 개 있고, 뭐 딱히 설명할 건 없네요. 이십구 번 두 개 있고, 아, 이십구 번 세 개네. <laughs> 아, 이십구 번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십구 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 그 다음에 뭐 십삼, 십오, 십칠, 뭐 이십 번, 사십 번, 삼십칠 번, 십삼 번, 전장에도 십삼 번 있었죠. 십오 번. 자, 이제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하시고, 어, 비교하시고, 어, 마치겠습니다. 아파트가 너무 안 좋아. 음, 아파트가 너무 안 좋죠. 벽간 소음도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이사 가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요.
서로 조심하긴 하는데 이사 가고 싶어요. 먼지도 많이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요. 설명은 위에서 했으니까 뭐 딱히 뭐 설명할 건 없죠. 아, 앞서 말한 거 뭐 이십일 번, 사십일 번 이야기하면 이 얘기 했으니까 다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도 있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몇 번을 말하는데 저 카톡 잘 안 하죠. 제가 카톡 잘 안 합니다. 어, 카톡 잘 안 하고 통장 확인도 안 해요. 통장 확인도 안 합니다. 뭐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해요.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고, 조금 뭐 기대 심리가 있을 때는 뭐 <laughs> 보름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할까 말까 해요. 볼 일이 없죠. 뭐 그냥 뭐 후원자님이 뭐 주기적으로 하는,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보름 이 정도 선이니까. 카톡 같은 거 잘 안 하죠. 제가 매번 말했어요. 카톡 같은 거 잘 안 한다고. 뭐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카톡 켜놓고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카톡 켜놓지도 않았고, 저는 피씨 카톡이에요. 피씨 카톡. 데이터 요금 안 씁니다. 참 이런 말까지 다 해야 하네. <laughs> 데이터 요금 안 쓰고 피씨 카톡 한다고 이런 말까지 다 해야 돼. 이 금요일날에는 카톡을 켜놓죠. 어, 영상 올라가고 이제 업로드 될 때까지, 그리고 분양할 때까지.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후원은 그냥 순수한 마음에서 하실 분만 하시라고 했어요. 그냥 후원은 뭐 후원 해가지고 뭐 좀 돌라고 하면은 분명히 해주는데, 단순, 단순하게 확인 좀 하고 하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한, 단순하게 그냥 확인만 했어도 괜찮을 건데, 하, 어제 미용실 안 갔으면, <laughs> 어제 미용실 안 갔으면 금요일날까지, 어, 금요일날까지 첫 장에 무슨 글자가 나왔을지도 모르겠네.
아, 내가 금요일날에 그 카톡 한번 딱 들어갔더니만 <laughs> 그때 알았네. 몰랐을 건데. 어제 미용실 안 갔던, 안 갔으면 금요일날까지 몰랐겠죠. <laughs> 그리고 채팅창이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고. 자, 확인 다 했죠? 자, 마칠게요. 어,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